하나님, 할머니 때문에 소화도 안 되고 몸이 다 아픕니다. 하나님이 할머니를 많이 치료 좀 해주시고요. 그리고 하나님 할머니한테 행복하게 살게 하고 오래오래 살게 해주세요. 할머니 다 낫고 잘 걷고 햇볕도 쬐고 행복하게 살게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
주여, 주여.
하나님이 다 고쳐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하나님 감사합니다. 또 우리 연옥회 어머님 4달 만에 이렇게 찾아뵙습니다. 정말 볼 때마다 죽게 해달라고 하십니다. 하나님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면 그러시겠습니까? 하나님이 지금 우리 어머니 마음 다 들여다보고 계시리라 믿습니다. 그 마음이 좀 기쁜 마음으로 바뀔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죽게 해달라는 그 말이 살게 해달라는 말로 좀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. 몸은 나이가 들어서 망가질 수밖에 없고 고쳐지지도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지만 마음은 아무리 몸이 움직이지 않을지라도 그 마음은 기쁜 마음으로 변화시킬 수 있사오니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셔서 정말 날마다 날마다 감을 때나 눈을 뜰 때나 하나님께 감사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또 그 아픈 모든 부위 소화가 안 돼서 아주 힘들어 하십니다. 하나님이 오늘 그 부위를 다 어루만지셔서 먹을 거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게 해주셨고 먹는 모든 것이 소화가 잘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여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아멘. 아유.